음, 안녕하세요. 이 학년 팔 반 담임 선생님입니다. 어, 이제 삼월 이일 온라인 클래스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이 될 건데요. 그때 대비해서 우리 이비에스 온라인 클래스 이 학년 팔 반 반에 다 가입을 해줘야 돼요. 그래서 어떻게 가입을 하는지 선생님이랑 차근차근 한번 살펴볼게요. 이 영상은 어, 선생님이 글로 사실 요약을 해서 카카오톡에 올릴 거거든요. 근데 그거에 잘 이해가 안 가는 친구들을 위해서 만드는 영상이니까 내가 필요 없다 하면 그냥 영상 안 봐도 돼요. 음, 한번 볼게요. 먼저 우리 작년에 이비에스 온라인 클래스 했던 그 사이트가 좀 달라졌어요. 주소부터 달라졌거든요. 어떤 주소냐면 어, 여러분들 뭐 핸드폰이나 아니면 컴퓨터에 요렇게 요 이비에스 오씨 점 씨오 점 케이알 요 주소를 입력을 해줍시다. 음, 새롭게 단장한 이비에스 온라인 클래스를 소개합니다 라는 화면이 나올 거예요. 음, 여기까지 됐으면 이제 시작이 딱 되는 거예요. 그 다음에 여러분들 로그인을 해주면 돼요. 먼저 어, 선생님은 이미 로그인을 해놨기 때문에 로그아웃이라고 뜨는데 여기가 로그인이라고 돼 있을 거예요. 여기 요 버튼이 로그인을 해주면 여러분들 이비에스 아이디랑 비밀번호 입력하면 되겠죠. 입력을 하면 어떤 창이 나오냐 하면 어, 완전히 이거 똑같은 창이 아닌데 학교 정보를 입력하라고 나와요. 여러분들 학교 정보를 입력하면 돼요. 말 그대로. 그래서 광영고등학교 찾아서 입력하면 되고, 그리고 고등학교 이 학년, 음, 그리고 당연히 우리 팔 반이니까 팔 반 쓰면 되고, 예, 번호는 선생님이니까 선생님은 영이라고 했는데 여러분들 번호를 써주면 돼요. 어, 근데 이 번호 꼭 요거 중요. 요 번호 꼭 자기 번호 입력하기 절대로 틀리면 안 돼요. 그러면 나중에 출석 체크할 때 내 번호가 아니라 다른 사람 출석을 대신해 주는 거기 때문에 요 이 학년 팔 반 번호 꼭 정확히 입력을 해줍시다. 그 다음에 알람 수신, 에스엠에스 동의 다 이렇게 설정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. 음, 그래서 나의 학교 정보를 다 입력하면 이제 어떤 창이 뜨냐 하면 요런 창이 뜰 거예요. 어, 요런 창이 뜨면 이제 우리가 뭘 해야 되냐면 이제 팔 반 온라인 클래스 가입을 해야 되잖아요. 그러면 우리 학교 여기를 들어가 봅시다. 우리 학교. 음, 그러면 요렇게 광영고등학교 페이지가 떠요. 그래서 쭉 내려보면 어, 이렇게 이미 선생님 같은 경우 설정이 돼 있는데 이천이십일 년 이 학년 그리고 이거 반 요걸 클릭하면은 이 학년 반들이 쭉 온라인 클래스가 나와요. 그 중에서 우린 이 학년 팔 반이니까 이 학년 팔 반에 클래스 가입 버튼을 눌러줍시다. 클래스 가입을 탁 눌러주면 요런 화면이 뜰 거예요. 학습 대상 선택 안내 이렇게 뜨는데, 그래서 여기에 이제 우리 팔 반을 입력해주면 돼요. 팔 반, 팔 반밖에 없죠. 그 다음에 여기 확인 눌러주기. 음, 팔 반 확인 이렇게 눌러주면 돼요. 그러면 클래스 가입 신청을 하겠습니까? 확인 눌러주면 되겠죠. 그러면 가입 완료가 되었습니다 라고 됐어요. 여기까지만 하면 딱 완료예요. 이렇게 하고 우리 삼월 이일에 기다리면 돼요. 내가 이 학년 팔 반 온라인 클래스에 제대로 가입됐는지 확인하기 위해서는 위로 쭉 올라가 보면 내 클래스라고 있어요. 내 클래스. 내 클래스라고 있어요. 여기 보이죠? 내 클래스. 요거를 눌러주면 됩니다. 응, 내 클래스를 딱 클릭해주면 됩니다.
네, 클릭해주면 이렇게 쭉 보면 이 학년 팔 반 딱 돼 있는 거 보죠? 보이죠? 이 학년 팔 반 이렇게 딱 눌러주면 이 학년 팔 반의 온라인 클래스 방으로 들어갈 수 있는 거예요. 여기까지만 완료해두고 삼월 이 일에 기다립시다. 오케이? 응, 그래서 수고 많았습니다.